네, 안녕하세요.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갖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, 단타개미 박씨입니다. 오늘 today 이 종목은 도대체 왜 상한가를 갔을까? 이런 또 궁금점 question mark 가진 분들을 위해서 1분 안에 60 세컨 오늘의 상한가 종목을 분석하는 시간, 2021년 4월 19일 상한가 종목 거래 대금 순서대로 나열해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일 첫 번째부터 나오는 종목들이 거래 대금도 많이 터지고 시장의 그런 어떤 집중 attention, 요거를 좀 많이 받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힌트를 좀 드리자면 아직까지도 약간 코로나랑 그리고 오늘은 좀 약간 반도체 그런 관련주들이 굉장히 핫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AB 프로바이오입니다. 상한가 이유는요, 19일 모더나가 한국 자회사 뭐 이래요. CMO를 짜려고 하는데 중요한 건 AB 프로 사내이사 모더나의 창립 멤버로 알려지면서 모더나 관련주로 불린 바 있고요. 차트차를 일단 보시면 물려있는 개미들 개 많아요. 자, 재정보 나빠요. 자, 대우플러스입니다. 상한가 이유는요, 대우플러스는 19일 전기차 충전기 제조사 시그넷 EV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충전기 판매 및 충전 사업을 본격적으로 나서서 밝혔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세계 최초로 미국 인증을 획득했대요. 자, 지금 보시면 갭상 뜨고 야 밑꼬리 달고 좋다. 자, 재무정보 나쁘지 않지 않나? 자, PSK 홀딩스입니다. 상한가 이유는요, PSK 홀딩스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용 기기를 제어합니다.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품귀 현상이 겪고 있죠. 현대차 아산공장 지금 멈췄어요. 지금 아이오닉 5 생산하는 울산 1공장도 가동 중단하기로 했답니다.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단은 전고점 다 뚫고 좋다. 재무정보는 이게 뭐야? 영업이익만 빼고 다 좋네. 자, 대한제당 옵니다. 상한가 이유는요, 곡물 가격 지수가 전월 대비 너무 길어요. 지금 보시면 설탕 관련주예요. 지금 보시면 일단은 갭상 뜨고 밑꼬리 달고 쭉 올라왔다. 너무 좋다. 우선주라서 재무정보 없고요. 대덕전자 1 웁니다. 상한가 이유는요, 대덕전자는 인쇄회로 기판 전문업체이고요. 전세적으로 반도체 업계 인쇄회로 기판 PCB 품귀 현상이 10대. 죄송합니다. 상승세를 뭐 이거 <laughs> 숨 좀 쉬어야 돼.